자, 지!
진짜 덥네요.
아, 그쵸, 덥죠.
성!
선풍기 좀 주세요.
죄송합니다. 뿅망치를.
하나, 둘, 셋. 현!
현재 가장
호!
호감형인 배우 강율입니다.
나!
자, 마지막이네. 자, 마지막이네. 아가 나오면 안 되죠. 아로 시작하면 안 되죠.
아, 알겠습니다.
너 안 되겠다.
저, 그 일 화에서, 저, 그 일 화에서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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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현호 먼저 하자.
진짜 서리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아, 서리가 나왔어.
누가 지성이 이렇게 옆에
연두해주세요.
네. 어떻게 해야 되지?
<clears throat> verse가 일, 이가 있네요. 두 개 다 할까요?
네, 두 개 다
네, 네, 그대로 할게요.
하나만 선정해도 될 것 같고 하고 싶은 거.
자, 레디.
시작하겠습니다. 저 유, 유, 서리, 서리예요, 서리.
지켜보겠습니다. 액션.
좀 바빠 보이더라. 양다리 걸치느라.
무슨
그렇게 바빠서 공부할 시간이 있어?
양다리는 아니야.
양다리는 그럼 뭐 둘 중에 하나는 사귀는 거 맞다는 거야?
아니, 말이 잘못 나왔어.
그럼 똑바로 해. 애들이 좀 놀아주니까 뭐 걔네랑 친구라 된 줄 아나 본데 꿈도 크다 너. 어? 너랑 걔네랑 같냐?
맞아.
야, 왜 이거?
이게 아니 맞다.
네.
계속 할까요?
끝났나요?
네, 네, 네.
아니, 아, 나 해줬으면 좋겠네.
이거 해야 돼.
마지막에
다
마지막 거 해야 돼.
포인트예요.
나.
마지막에 포인트입니다.
맞아. 너, 너 예뻐. 근데 나도 누군가에겐 예뻐. 그러니까 얼굴 믿고 남 내려다보지 말아주라. 상대적인 거잖아.
아니? 난 누구에게나 예뻐. 내가 제일 잘하는 거거든. 각자 잘하는 거 하고 살자 연두야. 난 얼굴 잘할 테니까 넌 공부나 열심히 하라고. 지금까지 하던 대로 엇나가지 말고.
오.
와!
자, 윙크.
저요? 하나, 둘, 셋. 아, 둘, 셋. 아.
했어요? 아,
한 번 더?
뿅망치 줘봐 빨리. 줘봐.
네가 올린 그 사진 그거 지현호라고.
아, 아침부터 얼탱이가 없네. 자, 다음.
아, 영어로.
Hello everyone.
아,
Nice to meet you.
We're, we're This is drama from Best Mistake.
보셨죠? 할, 할 방법 알겠죠?
귀엽다.
그렇게 하면 됩니다.
나보고 이걸 하라고?
네. 시루떡 해달래요.
오케이, 콜, 콜. 자, 현호 불러봐.
자, 어떻게 해요?
둘, 셋. 현호야!
시루떡, 캑 시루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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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자, 이거 벌, 아까
연두와 현호. 연두와 현호.
와! 내가 이겼어 이제.
뭐지, 뭐지?
와, 내가 이겼어. 그거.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이거?
뭐예요?
과자.
아.
아.
머그컵하고 과자. 과자.
아.
아.
머그컵하고 과자. 뭐야?
오, 뭐야?
아, 캔들이네.
어, 귀엽다. 어, 갖고 싶다.
아,
우와.
컵이래요.
우와.
아.
아, 맞아.
이게 뭐가 캔들이에요?
밑에다
아, 쿠키를 넣는 거네.
아, 쿠키를 넣고 머그컵인 거예요?
밑에다 쿠키를 넣어.
아.
아.
졸기탱, 졸기탱, 졸기탱.
왜 쿠키를 넣지?
선물 받았어요.
축하합니다.
배우들에게 궁금한 점을 댓글로 받았어요.
네. 현호가 제일 무서웠어요. 인상이. 끝.
그다음 저요. 저요, 저요. 그다음.
네.
저는 현호가 진짜 무서웠어요.
<laughs>
야, 다 대가리 박아. 사람이 남은 게 아니고요.
네.
그냥 이들이 나를 무서워하는구나를 느꼈어요, 저는. 무슨 애교 해야 돼요?
뽕 한번 올려.
그, 그 치즈버거 해주세요. 치즈버거.
아, 치즈버거 사주세요 해요.
아,
아, 치즈버거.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지 뭐.
아니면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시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어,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띠드버거 사주세요. 띠드버거.
아니 괜찮았어. 내가 생각한 거에 비하면.
아, 땀나.
귀엽다.
네.
아, 빨리 넘어가자. 저 왜 그래 나한테.
네, 알았어요. 다음 댓글 읽어볼게요.
귀염 보자.
귀엽다.
아, 아,
귀염 보자. 뭐, 뭐 하지? 나한테 치즈버거를 던졌단 말이지.
갈게요.
하나, 둘.
둘, 셋, 일, 이, 삼. 어우, 좋아, 좋아. 드럼 깨물하트로 갈까요?
앙.
아, 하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셋.
앙.
아, 좋아요.
됐습니다. 여기 눈앞에 펼쳐진 커져버린 세상을 전부 새로운 걸 뚜뚜루루 뚜뚜루루 follow me.
오, 잘한다.
아! 아! 아, 잠시만요.
꽃받침? 야, 어떻게? 아니, 어려 보이게 와달라 그래서 모자 쓰고 온 건데.
저는 주호요. 어, 어.
오, 바로 나오네.
아니.
화제의 대사죠.
너냐? 내 여자친구가? 으아!
나 반장 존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왜 그래? 가자 추격자. 머리는 엉망에 등부터 겨드랑이까지 다 젖었어.
너 누구야?
에라이.
나와.
아니 추억 속으로 고마워요.
Go go!
고마워요.
아, 아니지만
친구야.
Excuse me, excuse me. 미안한데 위탄이 뭐야?
위대한 탄생.
위대한 탄생. 그 이거 긴 피자빵
형 저희
맞아,
있다고.
세대예요.
네.
몰라요, 혹시?
네.
아,
아.
아.
동갑내기 그
아, 잠깐만. 앞에 계신 분들 그러면 안 되죠. 자, 나나콘 아시죠? 나나콘? 나나콘 아시죠?
나나콘 알지?
나나콘 알죠? 나 나나콘 진짜 좋아했거든.
나나콘이 뭐지?
나나콘 좋지.
어. 아, 현우님은 아폴로 세대. 진짜.
아, 아폴로.
맞아, 테이프도 먹었고.
아폴로 우리도 있었는데.
아, 맞아요.
테이프도 맛있었어.
학생이라는 죄로 학교라는 교도소에서 교실이라는 감옥에 갇혀 출석부라는 죄수 명단에 올라 교복이란 죄수복을 입고 공부란 벌을 받고 졸업이란 석방을 기다린다.
저는 저는 츤데레인 것 같아요.
딱 걸렸어.
입니다.
다 대가리 박아. 근데 이거 엠브이피 되면 엠브이피
Congratulations,
오메 오메.
자, 그러면 저희 좀 가까이 근접해서 좀 마지막 인사를 좀 할까요?
아, 따, 따.
아, 어이구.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보고 해요.
아, 나오는구나.
오세요, 오세요. 여러분 오세요. 들어오세요. 지금까지 일진에게 찍혔을때 배우들 다 같이 모여서 라이브 방송을 했고요. 앞으로도 남은 회차가 많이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저희는 두 번째 라이브 방송 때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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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자, 캡처하세요.
아, 캡처 씨?
캡처. 하트. 캡처, 캡처, 캡처.
히.
안녕.
안녕.
안녕.